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은오 씨. 낯선 남자가 그렇게 말했어요. 이 사람은요. 그가 서류를 뒤집어 보여줬어요. 서류상으로는 이미 한 번 죽었어요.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지은오 귀에서 모든 소리가 사라졌어요. 종이 위에는 굵은 글씨가 찍혀 있었어요. 사망 처리, 장기 기증 동의. 그리고 아주 작게 지은오 본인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지은오 손끝이 얼어붙었어요. 이게 제가 쓴 서명이에요. 남자는 고개를 저었어요. 비슷하게 흉내 낸 거예요. 대신 써준 사람 있나 보죠. 웃지도 않는 얼굴이었어요. 그러니까요. 그가 덧붙였어요. 이 사람은 지금 어디서 쓰러져도 법적으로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이미 죽은 사람이라. 그 말이 심장에 비수처럼 박혔어요. 지은오는 그 자리에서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거칠게 내쉬었어요. 몇 시간 전만 해도 상황은 정반대였어요. 산속 흙바닥 위에 한우진이 쓰러져 있었어요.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고 입술은 파랗게 말라 있었어요. 우진아, 이러지 마. 지은오 목소리가 숲속에 울렸어요. 흙과 피 냄새가 섞인 공기가 숨을 쉴 때마다 폐 안으로 밀려 들어왔어요. 그녀는 무릎을 꿇고 우진을 힘껏 끌어안았어요. 몸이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살아있어요. 자기한테 말하듯 중얼거렸어요. 아직 살아있어요. 지은오는 이를 악물고 우진을 등에 올렸어요. 다리는 후들거렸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비탈길 돌멩이가 미끄러졌어요. 발이 몇 번이나 꺾일 뻔했지만 등에 기대 있는 사람의 숨이 끊어지지 않는 것만 확인했어요. 버려진 사람은 헉헉대며 내려오면서 그녀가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되는 거예요. 숲길 끝에서 밤길 택시 불빛이 보였어요. 그날 지은오는 우진을 업고 병원 응급실로 뛰어들어갔어요. 의사들이 우진을 들것에 옮겨 실어갈 때까지 손을 놓지 못했어요. 그리고 몇 시간 뒤 이 사람은 서류상 이미 한 번 죽었어요. 그 말을 들은 거예요. 살아있는지 죽었는지가 숫자와 도장 몇 개로 정리되는 순간이었어요.
병원을 나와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밤 공기는 이상하게 더 축축했어요. 머릿속은 복잡하게 뒤엉켜 있었고 가슴 안에는 아직도 산속 냄새가 남아 있었어요. 그렇게 겨우 현관 앞까지 걸어와서 숨을 고르고 있었는데요. 문 밖에서 낯익은 숨소리가 들렸어요. 삑삑 비밀번호를 더듬는 소리도 함께요. 지은오 집 앞 골목 공기는 그때가 오늘 중에 제일 축축했어요. 삑삑 틀린 소리. 다시 삑삑. 문틈에 달린 초인종 카메라가 사람 얼굴을 잡았어요. 한우진. 환자복상이. 팔목에 병원 팔찌 그대로. 발에는 슬리퍼. 은호가 인터폰을 들었어요. 누구세요? 잠시 숨소리만 들렸다. 나야. 갈라진 목소리. 우진아. 은호는 한번 눈을 감았다 떴다. 여기가 어디인지는. 그가 낮게 말했다. 기록에는 안 남겨도 되겠지. 은호는 대답하지 않고 문을 열었다. 문이 열리자마자 차가운 밤 공기랑 약 냄새가 같이 밀려 들어왔다. 우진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눈만 이상하게 번들거렸다. 도망친 거야? 병원에서? 은호가 먼저 물었다. 잠깐 산책 나온 거지. 우진이 웃으려 했다. 입술만 떨렸다. 퇴원 도장. 그가 팔목을 보여줬다. 나가도 된다고 써있더라. 은호가 팔목을 붙잡았다. 팔찌에 적힌 글자가 눈에 들어왔다. 위급시 보호자 연락처. AP 재단 이사장 고성희. 은호 손끝이 얼어붙었다. 보호자는? 그녀가 말했다. 나 아니네. 우진이 그 시선을 따라 팔찌를 한번 봤다. 그러게. 그가 팔찌를 확 잡아당겼다. 플라스틱이 끊어졌다. 이제 없다. 끊어진 팔찌가 바닥에 떨어졌다. 여기. 우진이 집 안으로 들어왔다. 탁자 위 사진들을 훑었다. 순이, 강우, 그리고 지혁이랑 웃고 있는 은호. 우진 손이 그 사진 위에서 잠시 멈췄다. 좋겠다. 그가 속삭였다. 버린 사람 말고 데리고 간 사람 얼굴만 기억하는 집. 은호가 숨을 들이켰다. 우진아. 나 오늘. 우진이 그녀를 향해 돌아섰다. 눈이 이상하게 비어 있었다. 마지막으로 네 얼굴 보러 온 거야. 그만해. 은호가 손을 흔들었다. 그런 말 이제 안 하기로 했잖아. 안 끝났잖아. 우진이 한 걸음 다가왔다.
내 간 얘기. 심장이 뚝 떨어졌다. 내가 한 말. 우진이 기억을 끌어올렸다. 내 몸에서 떼어가면 되잖아. 근데 그건 내가 선택할 문제야. 나. 우진이 가슴을 쳤다. 매일 생각났다. 그날 내 얼굴. 나 대신 죽어도 된다고. 별로 슬프지 않을 것 같다고. 발작처럼 튀어나온 문장이었다. 은호가 굳어졌다. 그게. 그녀가 겨우 입을 열었다. 복수라고 생각했어. 누구한테? 버린 사람한테. 은호 눈이 흔들렸다. 날 숫자로 계산한 사람한테. 혈액형. 간 크기. 적합률. 그거 말고. 그녀가 말했다. 내 얼굴이랑 목소리로 평생 기억하게 만드는 거. 자기가 버린 애가. 그 애의 간을 거절하는 게 내 최대 복수 같았어. 우진 입꼬리가 뒤틀렸다. 그 복수 때문에? 그가 낮게 웃었다. 나만 미친 사람 되는 거 알지. 우진아. 나 오늘 경찰서 다녀왔다. 뜻밖의 말이었다. 경찰서? 형사가 그러더라. 우진 눈동자가 깊어졌다. 이번엔 내가 죽일 내 오빠 얼굴이라고. 은호 얼굴색이 확 변했다. 뭐라고? 자세한 건 곧 알게 될 거야. 우진이 숨을 골랐다. 그래서 왔어. 그가 말했다. 내가 어떤 사람을 죽이는지 알고 결정하라고. 안 궁금해. 은호가 잘라 말했다. 목소리가 자기 것도 같지 않았다. 누굴 죽이든, 누굴 살리든, 이 집안은 어차피 내가 다 책임지는 걸로 돼 있으니까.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탁자 위 사진 하나를 집어들었다. 우진 병실 앞에서 몰래 찍었던 사진. 슬쩍 웃고 있는 우진. 허공을 보고 있는 그의 눈. 사진을 반으로 접었다. 다시 한번 접었다. 손끝에서 종이가 뚝 끊어졌다. 사각조각. 바닥으로 떨어졌다. 이것도. 그녀가 말했다. 내 복수 중 하나야. 우진의 눈빛이 서늘해졌다. 그럼 내 복수해. 그가 입꼬리를 올렸다. 나도 껴줄게. 그는 갑자기 창문을 열었다. 겨울 바람이 확 들어왔다. 얘 죽으면 저도 죽어요, 형사님. 누군가에게 했던 말을 흉내 내듯 우진이 웃었다. 그렇게 말하면 형사들이 좀 더 친절해지더라고. 우진아. 나는 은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죽어야 끝나는 이야기. 별로 좋아하지 않아. 둘 사이의 공기가 찍 하고 갈라졌다. 그러면. 우진이 창문을 닫았다. 살아야겠네. 살아서. 누가 누구를 버렸는지 끝까지 보게. 그는 갑자기 뒤로 물러났다. 웃음이 사라졌다. 눈빛만 더 날카로워졌다. 엄마 찾으러 가야겠다. 그가 말했다. 나 버린 쪽 말고. 나를 서류에서 죽여놓은 쪽. 은호가 숨을 멈췄다. 무슨 말이야 그게. 내가 아직 모르는 거. 우진이 고개를 갸웃했다. 하나 남았거든. 충격받을 준비하고 있어. 그는 현관으로 걸어나갔다. 슬리퍼 끌리는 소리가 길게 남았다. 우진아. 은호가 불렀다. 우진은 문 앞에서 잠시 멈췄다. 뒤를 돌아보지 않고 말했다. 혹시 내가 먼저 죽으면 그때 복수 얘기 다시 하자. 문이 닫혔다. 병원. 특실 복도. 고성희가 앞뒤 안 가리고 뛰어다니고 있었다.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고 발은 슬리퍼였고. 어디 갔어? 그녀가 간호사에게 소리를 질렀다. 환자 어디 갔냐고. 간호사들은 서로 얼굴만 봤다. 잠깐. 누군가 중얼거렸다. 좀 전에 엘리베이터 쪽에서 환자복 입은 남자. CCTV 돌려. 성희가 소리쳤다. 지금 당장. 보안실 문이 벌컥 열렸다. 모니터 여러 대가 동시에 켜졌다. 엘리베이터 앞. 계단참. 후문 쪽. 화면 하나에 우진이 보였다. 환자복. 슬리퍼. 마스크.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았다. 계단으로 내려갔다. 천천히. 굳은 결심 가진 사람처럼. 어디로 나갔어? 성희가 화면을 부여잡았다. 끝까지 따라가. 지하주차장 화면이 떴다. 환자복 남자가 그림자처럼 걸어갔다. CCTV 각도가 애매하게 끊겼다. 거기까지였다. 더 이상 화면이 없었다. 보안 요원이 식은땀을 흘렸다. 저쪽은. 그가 더듬거렸다. 재단 쪽에서. 뭐. 성희가 눈을 부릅떴다. 양평 별장처럼. 블라인드 처리해놨냐. 보안요원이 대답하지 못했다. 성희는 입술을 깨물었다. 우진아.
그녀가 중얼거렸다. 어디 가는 거야? 같은 시간. 지은오는 경찰서 의자에 앉아 있었다. 형사가 서류철을 들고 들어왔다. 지은오 씨. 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우진 씨가 응급 연락처로 지은오 씨 이름을 남겼더라고요. 은호가 고개를 들었다. 저요? 네. 형사가 서류를 펼쳤다. 사진 몇 장이 클립으로 꽂혀 있었다. 지붕, 난간, 그 위에 서 있는 한 사람. 오늘 오전. 형사가 말했다. 이 병원 옥상 CCTV에서 나온 화면입니다. 우진이 난간에 서 있었다. 몸이 위험할 정도로 밖으로 기울어져 있었다. 형사의 손가락이 사진을 짚었다. 이번엔. 그가 낮게 말했다. 내가 죽일 내 오빠 얼굴이야. 알고 결정했으면 좋겠어요. 은호 손이 사진 위에서 굳었다. 피가 다 빠져나가는 느낌. 안 궁금해요. 그녀가 말했다. 형사가 눈을 들었다. 뭐라고요? 어떤 사람을 내가 죽이는지. 그게. 은호가 숨을 내쉬었다. 이제 중요한 게 아니어서요. 그녀는 사진을 집어들었다. 한 장, 두 장. 천천히 접었다. 난간 위 사람의 얼굴이 짓눌렸다. 얘 죽으면 저도 죽어요, 형사님. 우진이 했던 말이 떠올랐다. 그러면 둘 다 살려야겠네. 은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손끝에서 종이가 찢어졌다. 형사가 놀란 눈으로 바라봤다. 지은오 씨, 진짜 보고 싶은 건. 그녀가 말했다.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여기 올려놓은 손이에요. 형사의 시선이 미묘하게 변했다. 그게 누군지 알아낼 수 있겠어요? 은호가 물었다. 미국에서 죽은 걸로 돼 있는 사람. 여기 병원에 누워있던 사람. 그 사람들 서류 만든 손. 형사는 잠시 망설였다. 그리고 다른 서류를 꺼냈다. 이건. 그가 말했다. 우리가 오늘 처음 본 문서입니다. 민간 보험사, 해외 병원, 재단 명의. 그 중간에 사망 시 처리, 장기 기증 관련 동의. 복잡한 영어와 한글이 섞여 있었다. 거기 작게 적힌 이름 하나. 대리 권한자 지은오. 은호 눈이 커졌다. 이거 제 서명이에요. 형사가 고개를 저었다. 대조해보니까 필체가 조금 다릅니다.
누가 썼어요? 재단 쪽 담당자가 제출했다고만 돼 있고. 형사가 눈치를 봤다. 실제로는 이사장님 쪽 지시가 있었던 것 같다. 고성희. 그 이름이 머릿속에서 번개처럼 번쩍였다. 그러니까 형사가 정리했다. 우진 씨는 서류상으로는 이미 몇 년 전에 죽은 사람입니다. 공기가 멎었다. 이번에 죽으면. 형사가 말을 이었다. 공식 기록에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거죠. 그냥 죽은 사람이 한 번 더 죽는 거니까. 그 말은 농담도 설명도 아니었다. 잔인한 사실 요약이었다. 은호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래서 그녀가 입술을 깨물었다. 우진 오빠가 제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복수라고 했던 거네요. 형사가 눈썹을 찌푸렸다. 무슨 말씀이에요? 저한테 그랬거든요. 은호가 기억을 되짚었다. 자기 죽으면 누구 하나는 평생 잠 못 잘 거라고. 형사는 말을 잃었다. 은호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가 말했다. 지금 당장 가야 할 데가 있어요. 어디로요? 우진 오빠한테 죽기 전에 한 번은 제 얼굴 보여줘야 될 것 같아서요. 병원 옥상 난간에는 아직도 손자국이 남아있었다. 보안요원이 손가락으로 짚어봤다. 여기. 그가 중얼거렸다. 한 번 미끄러진 것처럼. 손자국 방향이 두 개였다. 위에서 잡아당긴 손. 밑에서 버티던 손. 누군가는 떨어지지 않으려고 매달렸고, 누군가는 잡아당기려 했다. 근데 오늘은 비어 있었다. 난간 너머 도시 불빛만 흔들리고 있었다. 지은호는 병원으로 뛰었다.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리게 느껴졌다. 계단으로 방향을 틀었다. 숨이 가빠졌다. 심장 소리가 귀를 때렸다. 3층, 5층, 7층. 각 층마다 우진이 사라졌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었다. 아까 응급실 쪽에서 봤다던데. 아니야, 옥상에서. 말들이 뒤엉켰다. 옥상 문 앞. 보안요원 두 명이 서 있었다. 출입 제한입니다. 한 명이 막아섰다. 환자 가족 아니면. 맞아요. 은호가 숨을 몰아쉬었다. 가족. 보안요원이 눈을 치켜떴다. 이름이 지은오.
그녀가 또렷하게 말했다. 서류상으로는 아무 관계도 아닐지 모르지만 혈액형이랑 DNA는 좀 복잡해요. 보안요원이 당황했다. 지금 위험할 수 있어서. 문 너머에서 여자 목소리가 울렸다. 열어. 단호한 목소리. 성희였다. 보안요원이 문을 열었다. 옆으로 비켜섰다. 옥상 바람이 세 사람 얼굴을 때렸다. 난간 근처 한우진이 서 있었다. 하늘을 보고 있었다. 성희가 먼저 다가갔다. 우진아. 목소리가 떨렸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공기 좋네. 우진이 웃었다. 여기 천장도 없고 천장 대신 하늘이잖아. 성희가 그의 팔을 붙잡았다. 그만 내려가자. 다시 병실로 가서 수술 얘기. 엄마. 우진이 그 손을 뿌리쳤다. 아직도 수술이 먼저야? 성희 입술이 깨물렸다. 너 안 살릴 거야? 그럼 누구 살릴 건데? 우진이 고개를 돌렸다. 지은오가 서 있는 쪽. 둘 시선이 마주쳤다. 왔네. 우진이 말했다. 복수하러. 은호의 가슴이 조여왔다. 걸음을 옮기려는데 성희가 막아섰다. 오지 마. 그녀가 말했다. 지금 이 아이 상태. 너 때문에 이러는 거야. 저 때문에요? 은호가 웃었다. 웃음이라기보다는 숨이 새는 소리였다. 제가 언제 오빠를 옥상 난간에 세웠는데요. 내가. 성희가 이를 갈았다. 간만 내놨으면 이 아이가 여기까지 올 일도 없었어. 엄마. 우진이 낮게 말했다. 지금 그 말 형사 앞에서도 할 수 있어? 성희가 몸을 떨었다. 넌 조용히 해. 엄마가 다 할게. 그래. 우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엄마가 다 했지. 나를 미국에서 한 번 죽이고, 한국에서 한 번 더 죽이고, 서류 위에서 두 번 사망 처리한 사람. 성희 눈이 커졌다. 그게 무슨. 형사가 알려줬어. 우진이 허공을 봤다. 나는 이미 죽은 사람이라서 어디서 떨어져도 누구 책임도 아니래. 옥상 바닥이 순간 멀어 보였다. 그래서 그가 말했다. 이게 엄마한텐 제일 편한 엔딩이지? 그만해. 성희가 소리쳤다. 엄마가 잘못했어. 버린 것도 잘못했고, 데려온 것도 잘못했고, 근데 그녀가 목을 쳤다. 내 심장은 살리고 싶었어. 누구 심장이여? 은호가 한 걸음 앞으로 나섰다. 오빠 심장. 아니면 당신 체면? 바람이 세 사람 사이를 갈라놓았다. 우진이 난간에 손을 얹었다. 둘 다 아니야. 그가 중얼거렸다. 이제 와서 보니까 나는 엄마 심장에 붙은 숫자 하나였던 것 같아. 수술 확률, 기증자 적합률, 언론 반응. 오빠. 은호가 천천히 다가갔다. 여기서 뛰어내려도 아무도 사라지지 않아요. 그녀가 말했다. 이미 서류에서는 한 번 죽었다면서요. 우진이 그녀를 봤다. 그래도 한 사람은 죽는다. 그가 말했다. 너, 내가 평생 후회하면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복수라는 거. 알지? 은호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 그 복수. 그녀가 말했다. 내가 가져갈게요. 성희가 두 사람을 번갈아 봤다. 무슨 소리야. 이제부터. 은호가 우진 앞으로 다가섰다. 난간 바로 앞. 오빠가 날 죽이든, 내가 오빠를 죽이든, 누가 뭐래도 당신은 끝까지 엄마로 서 있어야 돼요. 성희의 눈물이 떨어졌다. 그게 너희 둘 다 버린 죄값이에요. 우진이 쓴웃음을 지었다. 복수하는데 엄마부터 챙기네. 넌 참 버려졌다는 애치고는 착하다. 착한 거 아니에요. 은호가 말했다. 그냥 진짜 쓰레기가 누군지는 끝까지 보고 싶어서요. 우진의 손이 난간을 떠났다. 그는 한 발 뒤로 물러섰다. 그래. 그가 말했다. 그럼 오늘은 안 죽을게. 성희가 무릎을 꿇다시피 주저앉았다. 우진아. 눈물이 바닥으로 떨어졌다. 엄마가 잘못했어. 다 잘못했어. 근데 너까지 없어지면 나는 그 말. 우진이 끊었다. 그만해. 이제부터는. 그가 은호를 향해 고개를 돌렸다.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만 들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은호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나는. 우진이 말했다. 너의 오빠고, 너랑 똑같이 버려졌고, 너만큼 억울해. 그래서 너가 나를 미워해도 괜찮다.
오빠. 근데 그가 마지막으로 덧붙였다. 한 번쯤은 살아있는 오빠 얼굴 보고 복수했으면 좋겠다. 죽은 사람 붙잡고 복수하지 말고. 바람이 옥상 위를 휘저었다. 병원 스피커에서 코드 블루 방송이 희미하게 들려왔다. 다른 층, 다른 병실, 또 누군가가 선을 넘나들고 있었다. 우진이 난간에서 완전히 내려왔다. 발이 콘크리트 바닥을 분명히 밟았다. 성희는 그 자리에서 흐느꼈다. 우진아, 엄마 한 번만 보고 엄마라고 불러줘. 우진이 천천히 뒤돌아섰다. 엄마. 그가 불렀다. 성희가 얼굴을 들었다. 눈이 번쩍 빛났다. 나중에. 우진이 말했다. 조서 쓸 때 오늘 그 말 꼭 너 엄마라고 부르게 하려고. 아이 둘을 서류에서 죽였다. 성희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그게 엄마가 받을 판결문 첫 줄이야. 옥상문이 벌컥 열렸다. 박성재와 이지혁이 동시에 뛰어들어왔다. 은호야. 우진아. 네 사람의 시선이 뒤엉켰다. 순간 시간이 한 번 더 멈춘 것 같았다. 누구는 아직 난간 위에 서 있는 줄 알고 있었고, 누구는 이미 떨어졌다고 믿고 있었고, 누구는 마침내 멈췄다고 안도하고 있었고, 그리고 지은오는 처음으로 살아있는 쪽을 선택했다는 느낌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 그게 누구에게는 막장 같은 배신이었고, 누구에게는 최고의 복수였다. 누구에게는 겨우 시작인 화해였다.